안녕하세요. 사랑해영입니다. 저는 지금 춘천에 있는 김유정 문학촌에 도착했어요. 어, 내일 있을 코리아 오십 케이 춘천 오십 킬로미터에 출전하기 위해서 지금 막 왔는데요. 비가 옵니다. 아, 문학촌 주차장에 주차했고 이제 장비 검사 받고 선수 등록하려고 가고 있습니다. 잠시만요. 이거 음, 보니까 이거 추천해 주신 분이 쑥을 추천해 주신 게 아니라 이 집에 누룽지 <laughs> 삼계탕 추천해 주신. 음.
한 마리 아기를, 한 달 된 아기를 집에다가 떡하니 던지고 갔어.
데려왔어요?
뭐 어떡해.
음. 음. 한 이렇게 찍잖아요? 한, 한 삼 초 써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어, 되게 예쁘구나. 출발! 후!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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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은 너무 습해서 안 되겠어.
지금 오 킬로미터 달렸고요. 오십육 분 걸렸어요. 아, 쉽지 않다, 오 킬로미터도. 아, 너무 습해가지고 너무 힘드네요. 오늘 진짜 완주만 해야 되겠어요. 화이팅! 문학님 갑시다.
화이팅 화이팅. 전 다리 아끼고 있다.
알고 있어요. <laughs> 화이팅! 곰탕이에요, 곰탕. 댐 같은데 안 보여. 저 오늘 타투를 잘못해서 <laughs> 꺾어서 봐야 돼. 아, 너무 멋있다. 첫 씨피 도착했네요. 칠 점 삼 킬로미터, 한 시간 십 분. 아, 쑥빵과 물 가지고 출발. 깔딱고기인가 봐요. 아, 저기 장난 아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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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야, 진짜 장난 아니다. 아, 여기는 진짜 사족보행으로 다 올라. 두 발로 올라올 수가 없어. 아, 화이팅. 아, 이제 정신 좀 차리고 가보겠습니다. 아, 계속 되나 봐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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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이것 때문에 산 것 같아. 아, 손노님 감사해요. 아, 여기 을지보다 더 힘든 것 같아. 다시 조심히 내려가 보겠습니다.
참가비 뽑자! 화이팅!
감사합니다.
화이팅 화이팅! 멋지다!
오, 시원해. 아.
아니, 에이 투부터 포까지 힘들댔는데 전 벌써 다 털렸어요. 사족보행 할 때. 아, 이런 데가 있구나. 중간에 워터 포인트가 있으니까 좀 살 것 같아요. 또 시원한 물도 채우고 이제 사 킬로미터만 더 가면 씨피투거든요. 오늘 아, 열 시간 할 수 있을까 했는데 <laughs> 미쳤어, 미쳤어. 완주하면 잘한 거예요. 빨리 뛰지도 못하는 코스고 너무 날씨도 습하고 그리고 발 부상 때문에 최대한 조금 충격을 안 주려고 뛰다 보니까 빨리도 못 뛰겠고 씨피까지 한 이 킬로미터 정도 남은 것 같아요. 아, 아, 씨피투 도착. 망고바. 망고바 하나 먹고 커피 마시고 가요. 다음 씨피가 오 점 육이라서 가서 밥 먹어야 돼. 핑. My mountain 느낌으로 계속 쉬지 않고 올라갑니다. 삼악산보다는 낫다. 그렇게 올라가더니 갑자기 또 급다운이. 여기가 만만치 않은 것 같아요, 확실히. 이제 혼자 레이스하는 구간이 와가지고 말을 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삼악산 그 사족 보행은 진짜 장난 아니죠. 울주보다 훨씬 힘들고 온몸이 다 털리거든요. 그거 하고 와서 다운힐 해야 되고 막 그러니까 에이 투에서 이제 쓰리로 가는 구간인가? 근데 생각보다 괜찮다, 할만하다. 그리고 오늘 제가 디엔에스를 못해서 그냥 완주 느낌으로 왔기 때문에 기록보다도 완주를 해야 되는데 아, 다운힐 연습하기 좋은 코스인 것 같아요. 흙길이 많고 길도 좁고 다운힐도 가파르고 먼저 가실 분들 보내드리고 연습을 충분히 할 수 있다. 엄마, 아, 지금 다운힐 급하게 내려오는 데는 엄청 급경사인데 아, 오늘은 소리 안 지르고 중심 잘 잡는 연습하면서 혼자 내려오니까 좀 뿌듯해요. 힘들어도 오길 잘한 것 같아요. 완주는 해야겠지만.
임도가 너무 땡볕이라 힘드네요. 오늘도 컷오프 간당간당 하겠는데 너무 뜨거워요. 화이팅! 씨피 전에 uphill이 제일 얄미워. 씨피 온 것 같아요. 아, 땡볕이라 힘들었다. 여기서 이제 밥을 먹을 것 같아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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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생님 여기 계셨네. 아, 밥 먹었어요?
응, 저기 주먹밥이랑 냉면 육수 있어.
화장지요? 아, 네네. 안경 좀 닦아야 돼서.
이제 씨피 쓰리에서 출발했고요. 제일 힘든 구간에 진입했습니다. 여기가 십삼 점 몇 킬로라서 구간도 제일 길고 고도도 제일 높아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 무사히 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 Uphill 끝나고 잠시 평지 나왔어요. 오늘은 출발하기 전에 소염제를 하나 먹었거든요. 그래서 괜찮은 것 같았는데 이제 지금 다시 통증이 올라오고 발바닥보다 왠지 발목으로 올라온 느낌이 조금 들긴 해요. 가보고 힘들면 중간에 소염제랑 식염포도당 하나씩 먹으려고요. 이제 이십사 점 오 킬로미터 다섯 시간 반. 오늘 열한 시간, 열두 시간 걸리겠네요. 이제 이십오 킬로미터 지났어요. 계속 오르막이네요. 코스가 아기자기해서 아, 너무 예뻐요. 오늘은 마음을 편안하게 가지니까 그렇게 힘들진 않은 것 같아요. 삼악산 빼고. 말마운틴 한다 생각하고 올라가니까 괜찮은 정도? 무리하지 않겠습니다. 오, 멋있다. 바람도 조금씩 불고 괜찮아요. 팔 킬로미터 남았거든요. 팔 킬로미터면 물도 괜찮게 남은 것 같고 컨디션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근데 여기도 땡볕이 많은데 오늘 흐려서 좀 덜하거든요. 근데 좋아. 코스가 오늘 알바 현재까지 없고요. 코스 마킹 잘 돼 있고 레이스 가드라고 그 스태프분들이 중간중간에 배치돼가지고 응원도 해주시고 길도 알려주시거든요. 저는 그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 중간에 힘든데 힘도 생기고 응원도 받고 길도 다 알려주시니까 되게 좋았다. 그리고 씨피에서도 저는 모자란 거 없이 충분하게 다 보-, 보급을 받았고 다 잘 챙겨주셨어요.
텐션도 좋으시고 어, 다 좋은 것 같아. 삼악산만 나쁘고 나머지는 다 좋아요. 그리고 고글 자랑합니다. 고글 백 퍼센트 거 하이크래프트 purple mirror photochromic인지 뭔지 변색 렌즈예요. 루디 고글이 있어가지고 원래 고글이 예정이 없었는데 변색 렌즈는 꼭 하나 갖고 싶었거든요. 근데 이번에 채림클럽에서 공구를 해가지고 저렴하게 하나 구입했습니다. 아, 아직도 뛰고 있어요. 근데 여기 다운힐이 너무 좋아요. 완만하게 흙길로 이루어져 있어가지고 다리에 부담도 덜 가고 아스팔트보다는 확실히 발바닥에 충격도 다 흡수해주고 발이 덜 피곤한 것 같아. 행복 끝이다, 행복 끝. Uphill 시작이에요. 아, 계속 뛰어내려가지고 다리가 슬슬 다리가 지쳐가는 것 같지만 괜찮습니다. 오늘은 페이스 조절을 많이 했기 때문에 괜찮아요. 할 수 있어. 화이팅! 거리는 십팔 킬로미터 남았는데 아, 배가 아프네요. 갑자기. 화장실이 없다고 들었는데 어, 밧줄이 나왔다. 아, 여기는 숲이 진짜 야생이야, 산이. 가야지. 삼십삼 점 칠 킬로미터 일곱 시간 뛰고 있습니다. 이제 십육 점 칠 킬로미터 남았고 씨피까지 일 점 오 킬로미터. 아, 쉽지 않네요. 이제 씨피까지 칠팔백 미터 남았고, 아, 생각해보니까 여기 춘천 할 때 비 오면 진짜 장난 아닐 것 같아요. 아까 급경사 다운힐이 되게 많았거든요. 이런 길인데 갑자기 생각이 났어요. 장수 때가 어제 비 오고 그쳐서 다행인 것 같아요. 아, 여기도 그거구나.
네.
길이,
코스가 진짜 멋져요. 진짜 멋져요.
얘네는 임도를 너무 좋아해.
길이 너무 좋더라고.
아, 그.
워터포인트 에이 포 지났고 에이 파이브까지 사 점 오 킬로미터. 옥수수빵 두 개 먹고 물 채우고 왔어요. 총 거리는 십오 점 사 킬로미터 남았네요. 계속 걸으니까 거리가 안 줄어요. 다운힐을 가고 있는데, 아, 여기 다운힐도 만만치 않아요. 여기 비 오면 난 절대 못 내려간다. 다음엔 안 할 것 같아. <laughs> 너무 어려워.
여기는 중간중간 깨울물 같은 게 있어가지고 얼굴 세수하고 손 닦기 너무 좋아요. 그리고 제가 오늘 손수건을 대회 때 처음으로 가져왔거든요. 전에도 가져오긴 했는데 약간 짐 같아서 안 썼는데, 아, 나 이거 너무 잘 가져왔다. 여러분들 소, 손수건 꼭 챙기세요. 아, 땀 닦기도 좋고 물에 한번 적시면 오래가요. 그게. 에어컨이야, 에어컨. 지금 십이 점 팔 킬로미터 남았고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더 가면 될 것 같긴 해요. 다음 씨피를 부지런히 또 가보겠습니다. 아야! 엄마야! 계속 계곡길 옆으로 레벨길로 가고 있어요. 아, 발바닥 너무 아프다. 그래도 계곡물이 옆에 있으니까 너무 좋네요. 이제 일 킬로미터 조금 더 남은 것 같아. 일 점 이 킬로미터 씨피까지. 아, 됐습니다. 아,
죽을 것 같아.
아, 다리가 다 털리네. 전 삼악산 다음으로 여기 uphill이 제일 힘들었어. <laughs> 여기 너무 힘들었어.
마지막 기름산 기대해요.
아, 아, 또 남았어요?
네.
아, 맙소사. 오, 경사 봐요. 너무 무섭지? 씨피 다 왔대요. 아, 여기가 폭포구나.
그러니까 안에 안 들어간 게 아니라.
와. 어, 여기 너무 멋있다. 우와. 뭐야, 여기? 어? 아, 뛰어야지. <laughs> 감사합니다. 사진은 뛰어야지.
아니, 코로나님 아까 못 만나. 아, 취한다. 아, 알딸딸한데. 못 가겠네.
삼 점 육 킬로미터 가면.
어, 그럴 수 있어.
아, 제발. 아! 음.
이 맛에 하는 겁니다.
이제 십일 점 삼 킬로미터 남았어요. 이제 삼 점 오 킬로미터 가면 워터포인트가 나오니까 그냥 출발했어요. 뻥튀기랑 도토리묵이 있었는데 안 맥혀가지고 아침 햇살 다섯 잔 마셔. <laughs> 일단 삼 점 오 킬로미터 가볼게요. 다 왔다. 화이팅! 되게 멋있구나. 아, 완전 땡볕이야.
근데 좀 힘내. 뛰어야 돼.
저는 이런 데라도 부지런히 뛰지 않으면 승산이 없어. <laughs> 뛸 수 있는데 뛰어야 돼. 뛰어야 돼.
땡볕이에요, 땡볕. 삼 점 오 킬로미터 땡볕. 배가 살살 아파서 큰일 났어요. 부지런히 가야 되겠어. 이게 의암댐인가 봐요. 그리고 저쪽에 저기가 워터포인트인가 봐. 배가 너무 아파서 지금 화장실을 갔다 가야 될 것 같은데 고민돼, 어떻게 해야 될지. 아, 안녕하세요. 네. 결국 화장실을 못 가고 드름산 올라갑니다. 어, 있다고 그랬는데 다 문이 잠겨 있어. 살살 가야지. 아, 너무 힘들어요. 지금 육 점 칠 킬로미터 남았는데 화장실도 결국 못 찾고 속이 너무 안 좋네. 배도 아프고 속도 안 좋고 아, 아, 토할 것 같아요. 그래도 육 점 칠 킬로미터 남았으니까 마무리 해볼게요. 지금 배가 아프니까 물도 못 마시겠고 다른 것도 못 먹겠는데 너무 어지러워요. 너무 어지럽고 멍하고. 야, 마지막 코스를 이렇게 버리다니. 아, 오늘 페이스 좋다고 생각했는데 아쉽네요. 너무 어지러워요. 어, 사십사 점 오 킬로미터. 딱 열 시네요. 열한 시에 도착하겠다. 하, 드름산 지나갑니다. 내리막인 줄 알았는데 어필이야 또. 아, 너무 힘들어. 이수 장착이 안 돼요. 어, 어필이다. 이제 일 점 구 킬로미터 남았어요. 아, 너무 힘들어. 아, 너무 어지러워요. 카메라도 못 들겠어요. 다 왔으니까 힘내볼게요. 화이팅! 팔백 미터 남았는데 말이 됩니까?
진짜 응원합니다.
조금만 더 달리면 꼬린티가 눈앞에 보입니다. 웃으면서 골 나겠습니다. 좋습니다. 골인! 백삼십일 번 선수 오십 킬로미터를 해냈습니다. 네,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아, 어쨌든 저는 무사 완주했어요. 아, 아, 지금도 좀 어지러운데 화장실 갔다 왔잖아. 아, 야, 야, 화장실 못 가고 가고가 이렇게 마지막에 완전 저의 페이스를 다 무너뜨릴지 몰랐어요. 근데 왜 배가 아픈 건 그렇다 쳐도 너무 갑자기 어지럽고 하여튼 말도 못하겠어. 속도 안 좋고. 아침 햇살 다섯 잔이 컸나? 이것도 경험이죠. 저는 일단 주차장 쪽으로 가고 사우나를 가서 냉찜질 할 거예요. 오늘 많이 먹지도 못했는데 먹을 기운도 없고 속도 안 좋고 어지러워서 샤워하고 싶어요. 아, 오늘은 진짜 신나게 마지막 의암댐 전까진 진짜 컨디션 좋았는데 와, 팔 킬로미터가 저는 완전 죽음의 구간이에요. 죽음의 팔 킬로미터 마지막이. 유종의 미를 거두기가 이렇게 힘들 줄이야. 너무 아쉬워요. 그렇지만 여러분, 어쨌든 무사하게 완주를 했고 저는 또 힘들었지만 새로운 경험을 했고 괜찮아요. <laughs> 정리 좀 하고 이따가 다시 영상 켤게요. 잠시만요. 오늘 입맛이 없을 것 같아서 그냥 갈라 그랬는데 내일을 위해서 먹습니다. 이걸 먹어야 또 회복을 하니까 아, 너무 힘들어. 감사합니다. 막국수 그래도 먹고 가네요. 안 먹고 그냥 갈라 그랬는데 집에 가면 후회할 것 같아서 먹고 갑니다. 맛있어요. <clears throat> 원주 막국수랑은 다른데?